안녕하세요, 멍키팍 박대성 프로입니다. 슬라이스 불안하죠? 자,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겠고 어드레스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축이 움직이나 다리를 교정해보기도 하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도 교정되지 않는 슬라이스. 고민 참 많으시죠? 슬라이스 교정 가볼까요?
Ready?
지긋지긋한 슬라이스 어떻게 하면 교정할 수 있을까요? 훅 그립을 잡고 스윙을 해도
Nope.
오른발을 뒤로 빼고 스윙을 해도 교정되지 않는 슬라이스. 이런 경우 의외로 간단한 방법으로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. 어깨의 올바른 정렬. 팔은 어깨의 정렬 방향으로 스윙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어깨가 열려있다면 어떤 방법을 써도 out-in으로 깎아치면서 슬라이스가 나게 되죠.
Nope.
스탠스를 교정해도 스윙면이 왼쪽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. 몸통이 오른쪽 면을 향하게 정렬하고 셋업해야 in to out으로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. 어깨 정렬을 위해 오른쪽 팔꿈치를 접어 오른 팔꿈치 위로 왼팔뚝이 보이게 정렬을 하면 보다 쉽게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. 슬라이스 교정 이것만 기억하세요. 올바른 어깨의 정렬, 오른쪽 팔꿈치 접기.